자색 삼동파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달에 심은 삼동파입니다. 보시죠. 자색 삼동파가 필요하신 분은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분양 중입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풀밭에서도 삽자루, 삽자루만큼 일 미터 이십. 보십시오. 풀밭. 한 번도 풀을 뽑지 않는 밭입니다. 이런 밭에서도 살 수 있는 관리가 편하고 심기가 편한 자색 삼동파를 구매를 원하시면 고정 댓글 참고하십시오. 아우 씨, 큰일 났네 이거. 가물어 가지고요. 아유, 이거 어떡한다 이거. 아유 씨. 아우, 곡소리 나오네, 곡소리. <laughs> 이게 십일월 말에 심은 건데요. 하, 골치 아픕니다. 잠깐만요. 난리가 아닙니다. 지금 비대기에 물이 충분해야 되는데 제가 맨날 물 충분하게 주라고 했지 않습니까? 다 말라가고 있어 그냥. 아유, 캐는 것도 문제 되겠는데 사람 불러야 되겠는데요. 잠깐만요. 이렇게 지금 이게 십일월 이십일 넘어서 말 이렇게 심은 건데요. 한 이십오 그램, 이십오 그램 전후 제가 요런 걸 사서 심었습니다. 십일월 말 십이월 초에 이게 심은 마늘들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좀 토마토, 토마토 내용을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아마도요, 몇 분의 영상을 보고 그렇게 따라 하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고 나면은 좀 후회를 하실 겁니다. 제가 이제 간략, 간략하게 이 년 동안 토마토 올해 빼놓고요, 이 년, 삼 년을 서리 올 때까지 따먹는 영상들을 보여드렸죠, 노지에서. 오늘도 똑같습니다. 근데 후회를 하게 된다. 후회할 겁니다. 자, 보실래요? 이게 저는 저 처음에 적인 줄 알았습니다. 방울토마토. 근데 이게 찰토마토네요. 근데 보십시오. 곁순을 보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다섯 개인데 여기 지금 곁순이 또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 또 곁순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것까지 기를 겁니다. 자, 잘 보십시오. 토마토를 심어서 다섯 개 따먹, 아, 다섯, 오 화방까지 따먹는다. 칠 화방까지 따먹는다. 여름이면 못 기른다.
길를 때 거름을 오십 퍼센트만 넣어야 된다? 오십 퍼센트는 어디까지가 오십 퍼센트예요? 기비량이 얼만데요? 근본적으로 그걸 생각해보자. 기비량이 얼마, 한 대박이에요? 두 대박이요? 그럼 저는 지금 이빠이 잔뜩 만땅으로 넣습니다. 그러면 만땅으로 넘으니, 넣었으니까 거름이 넘치겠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자, 보십시오. 이 지금 줄기가 고추대 두, 잠깐만요. 고추대를 갖고 올게요. 자, 갖고 왔습니다. 자, 고추대 말뚝입니다. 이게. 자, 보십시오. 두께를. 두께를 보십시오. 두께를. 누가 더 굽습니까? 토마토 한 포기입니다. 한 포기. 곁순. 제가 곁순 따지 말라고 했죠? 올해 또 내가 한 가지 드린 게 있습니다. 고추도 곁순을 조기 탈락시키면 안 된다. 자, 보십시오. 이거 같은 경우도 하나 여기서 갔죠. 또 여기 곁순이 나오고 이것도 받을 겁니다. 지금 잘 보세요. 오 화방을 따라 먹는다, 칠 화방을 따먹는다. 그럼 저는 일단 제가 지금 십 화방이 나와 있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절대 탈락 안 됩니다. 자, 보십시오. 토마토 보이죠? 하나, 둘, 세 개 나와 있죠? 세 개 나와 있죠? 여기 좀 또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이 정도입니다. 자, 네 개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 또 나와 있죠? 다섯 개죠? 여섯 개죠? 일곱 개죠? 여덟 개죠? 아홉 개죠? 열 개죠? 열한 개 있죠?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서 말입니다. 하나, 한 개씩만 더 달자고요. 그럼 몇 개입니까? 이렇게만, 요것만 이렇게 길렀냐? 제가 처음에 다섯 포기를 심었습니다. 근데, 어, 제가 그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탁구공만 하게, 골프공만 이렇게 길렀나 했는데 심고 나서 보니까 이게 찰토마토였어요. 여기도 보십시오. 곁순이, 자, 하나, 이, 하나, 둘, 셋, 네 개죠. 여기 또 하나 나왔죠? 여기 다섯 개죠. 여기 또 하나 나왔죠? 여섯 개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 하방씩만 달면은 열두 개입니다. 그지? 십이 하방. 자, 그러면은 또 하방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한 하방입니다. 이게 토마토가 여기서 우리 시청자님, 구독자님 몇 개를 다, 다십니까? 잘 달 다섯 개, 여섯 개. 자, 보십시오. 여기 한 하방입니다. 지금 방울토마토 아닙니다. 많죠? 꼭 무슨 뭐 방울토마토 같죠? 요 사이에 있는 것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방울토마토를 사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거고요. 원래 제가 방울토마토를 골프공만 이렇게 한다 했던 거죠. 여기도 보십시오. 여기도 하나, 곁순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다섯 개에서 좋은 놈이 있으면 또 할 겁니다. 여기도 똑같이 지금 꽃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십시오. 여기도 지금 몇 개를 하방이 몇 개. 자, 여기 곁순이 세 개죠, 줄기가. 근데 지금 보십시오. 여기 하방 하나 있죠. 두 개 있죠. 세 개 있죠. 네 개 있죠. 다섯 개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또 있네요. 여섯 개 있죠. 저 뒤에, 뒤에도 뭐 두 개는 있을 때 여덟 개. 그리고 이쪽에도. 요거도 한 폭입니다. 요거는 방울토마토입니다. 한 폭인데, 자, 보십시오. 둘, 넷, 밑둥에서 네 개가 나왔죠. 그러면 보십시오. 여기서 지금 여기 있는 하방만 여기 하나씩 달렸던 건 따버렸습니다. 하나 있죠. 왜냐면 왜 땄냐? 줄기를 기고 잎을 키우려고. 하나, 두 개죠. 여기 지금 저 두 개 달렸죠. 여기도 있죠. 세 개, 네 개. 여기 있죠. 다섯 개. 저 밑에 다섯 개. 여기 있죠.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요것도 나올 겁니다. 아홉 개. 그러면은 자, 간단하게 여기서 한 개씩만 더 달자고. 한 하방씩. 그러면 십팔 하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후회를 할 거라고 한 얘기가 뭐냐? 올해 주제가 보니까 잎이 타고 거름의 양을 뭐 오십 퍼센트고 광합성에, 저 그런 거 얘기 안 합니다. 광합성, 잎, 줄기, 뿌리의 연관성, 그 정도는 저는 알고 농사를 짓습니다. 밤에 안 큰다. 낮, 우리가 하루, 하룻밤 사이에 작물이 크지 않습니까? 잎이, 잎이 마르면은, 잎이 마르면은 양분이 세고 꼬들꼬들. 물론 저도 그렇게 답변을 합니다. 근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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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치법이 있습니다. 조치법이 뭐냐고요? 비닐을 다 찢어버리십시오. 멀칭에 심으신 분들 이십사, 아니 그러니까 낮 하루 종일 뜨거운 햇살. 일단 토마토는요 이십 도, 이십오 도, 삼십 도 넘어가지 않습니까? 이파리가 헷가닥 말라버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 밑에 하엽들은, 하엽들은 어떻게 하냐? 버려버려요. 버려버려요. 그래서 새로운 신초를 자꾸 만들어냅니다. 그게 토마토의 원리입니다. 근데 뭐라고 얘기했냐면 잎이 많다. 그러면 잎이 꼬들꼬들하고 우들우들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럼 내가 얘기를, 내기를 한번 해볼까요? 그렇게 돼 있는 아파트 단지에 있는 거, 그리고 길가 옆에 있는 그 햇살 좋은데 그렇게 잎이 말렸던 거를 딱 덮어보십시오. 한번. 화분에 심겨진 것을 갖다가 그늘로 놔보십시오. 그늘로. 그늘로 딱 옮겨보십시오. 화분을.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딱 이렇게 정상적인 잎으로 옵니다. 며칠 만에? 삼 일 만에. 근데 우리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잎이 많아서, 양분이 많아서 따버리고 물을 주지 말고 거름을 주지 말고 그렇게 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 영상들 올라왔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요. 그리고 우리가 사람이 다 욕심이라는 게 있습니다. 심으면 많이 따먹는 게 장타 아닙니까? 그리고 이파리를 따서 토마토를 익히는 건 내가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건 상업적인 면이기 때문에 나중에. 자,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 고추 말, 이 하나의 줄기가 한 폭인데 다섯 개, 다섯 개가 있지만 이 한 줄기가 이 고추 말뚝보다 훨씬 굵다는 거 보십시오. 굵죠? 그럼 이거, 이거 효과는 뭐냐? 지난번에 눕혀서 심은 거 봤죠? 뿌리 발근량을 많, 많게 했고, 그 다음에 퇴비를 많이 준 효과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요걸 이렇게 정리하고요. 후회를 하신다는 건 나중에 제가 얘기한 대로 어떻게? 비닐을 찢어버리고, 여기 주죠. 비닐을 찢어버리고 바닥에 심겨져 있는 것들을 어떻게 한다? 그늘로 놔보십시오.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이어가겠습니다. 지난번에 토마토를 심어놓은 곁순을 따지 말라겠죠. 자, 이제 이, 이것이 어떻게 되냐? 여기 본줄기 같지 않습니까? 그죠? 이 곁순이 나올 겁니다. 아니고는 나오, 여기처럼 나오거나 보십시오. 여기 나오고 있죠. 요거를 이렇게 해서 어디 갔어? 돌멩이로 살짝 이렇게 눌러 놓으십시오. 상순을. 그러면 얘가 구부러질 거 아닙니까? 얘도 지금 바짝 누워 있는 거 있죠. 이렇게 해서 요거 이렇게. 자, 보십시오. 지금 어제 해놓은 겁니다. 이렇게 휘어 있죠. 처음에는 바짝 들었던 거, 빤듯하게. 근데 이렇게 살짝 한 번에 다 하지는 마십시오. 이렇게 해놔가지고 땅에만 담으면 됩니다. 오늘 해놓고 내일 모레 와서 다음에 와서 땅에 닿으면 여기서 지면에 닿은 부분에서 뿌리가 돌출이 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여기다가 북을 아니면 낙엽 같은 거로 종이 계란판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놓고서 확 덮어 주십시오. 그리고 너무 세게 누르면 여기가 터져 버립니다. 여기에 그죠? 곁순 따듯이 제끼듯이 따질 거 아닙니까? 경화가 덜 된 것을. 그래서 한 번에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지금 모종 어떻게 됐느냐? 간단합니다. 여기 지금 한 포기에 지금 방울토마토입니다. 그죠? 그러면 제가 지금 곁순을 두 개를 묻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이 곁순 두 개가 두 포기입니다. 그죠? 두 포기인데 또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지금 여기 이파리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서 네 개를 하나, 두 개를 받고 여기서 하나를 더 받고 여기서 하나를 더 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네 포기하고 생장점하고 두 개 있지 않습니까? 여섯 포기입니다. 그럼 이렇게 가시면 언제까지 다 드시느냐? 말 그대로 서리 올 때까지입니다. 그러니까 간단합니다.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도 한 포기입니다. 지금 이, 이렇게 지금 십, 십 미터 방 달았지 않습니까? 토마토 무지하게 커요. 무지하게 커요, 진짜로. 이것도 한 포기. 이건 방울토마토, 이거 찰토마토, 방울토마토. 이거 늦게 심은 겁니다.
찰토마토 다섯 개, 방울토마토 여섯 포기입니다. 지금도 이렇게 눌러놨지 않습니까? 여기, 여기 지면에 이렇게 이렇게만 해놓으시면 돼요. 그랬다가 여기 땅에 딱 기어가지고 대가리를 들지 않습니까? 그때 여기다 흙을 살짝 한 주먹만 올려놓으면 뿌리를 내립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추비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잎이 말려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물 안 주신 분들 있지 않습니까? 후회하실 겁니다. 일단 그늘 밑으로 집어넣어 보십시오. 비닐을 찢겨 보십시오. 크는 이 잎이 꼬들꼬들 말린 것처럼 말리고 뒤틀리고 말라버린 것처럼 된 것이 어떻게 변하는지 아마 십중팔구 최소한 열에 다섯 분 십중팔구는 다시 원상복귀를 할 겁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잎을 따버리고 거름을 안 주고 물을 안 주고 굶겨버렸지 않습니까? 한참 토마토를 키워야 되는데 이렇게 한 포기로 지금 말이야, 어? 다섯 포기, 여섯 포기, 일곱 포기, 여덟 포기 효과를 내고 있는데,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고 하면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